내 마음 두드림 프로그램에 참여해주시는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요즘 날씨도 덥고 비도 많이 와서 무기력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. 이제부터 격주 금요일마다 저와 함께 무기력한 마음을 두드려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. 내 마음 두드림 프로그램은 총 육 회기로 이루어진 집단 심리 프로그램입니다. 스트레스 관리를 비롯한 생활에서의 문제뿐 아니라 평상시 스쳐 지나갈 수 있는 자동적 사고를 알아차리고 내가 왜 우울해지는가, 불안해지는가에 대한 근본적 원인을 찾아보는 프로그램입니다. 그리고 나를 알아가고 나를 응원할 수 있는 새로운 삶의 의미와 목표를 함께 탐색해 나가는 시간 되겠습니다. 영상은 사전에 나눠드렸던 내 마음 두드림 워크북을 함께 보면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렇다면 내 마음 두드림 프로그램의 목차 및 활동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워크북은 육 쪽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. 먼저 일 회기에는 간단한 오리엔테이션과 함께 나는 왜 우울할까? 자동적 사고 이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 회기에는 나는 왜 우울할까? 자동적 사고 찾기를 해보고 삼 회기에는 우울 유발적 사고를 탐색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. 사 회기에는 자동적 사고와 핵심 신념에 대해서 알아보고 오 회기에는 핵심 신념이 가진 비합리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육 회기에는 인지적 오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고 프로그램 마무리하겠습니다. 프로그램을 시작하기에 앞서 총 육 회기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얻어가고 싶은 것과 그리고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싶은 이유를 두 가지 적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계신 회원분께서는 지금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싶은 이유와 얻어가고 싶은 것 두 가지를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워크북 육 페이지를 다 작성하셨으면 작성하신 워크북을 사진을 찍어서 하단에 제시되어 있는 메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혹시 프로그램 참여 목표를 어떻게 작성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속에 예시를 보시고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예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싶은 이유와 얻어가고 싶은 것은 두 가지입니다. 하나, 불안한 마음을 조절하고 싶어요. 둘, 저의 부정적인 생각에 대해서 알아보고 싶어요.
꼭 예시와 똑같이 작성해 주시지 않으셔도 괜찮으니 편하게 작성하신 후 사진을 찍어서 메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목표를 작성했으니 이제 일 회기로 넘어가겠습니다. 오늘은 일 회기, 나는 왜 힘들까? 자동적 사고 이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그렇다면 나는 왜 힘들까? 나는 왜 우울, 불안, 초조, 짜증, 걱정이 많을까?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우리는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자동적으로 머릿속을 빠르게 지나가는 생각이 있습니다. 뭐 예를 들면 밖을 나갔는데 비가 오는 것을 보고 나는 재수가 없는 사람이라서 내가 밖에 나가면 비가 온다 라고 생각하거나, 약사님이 약을 처방해 주실 때 나는 어차피 이 약에 대한 설명을 다 들어도 다 잊어버리고 말 거야 와 같은 생각들 말이죠. 이런 것처럼 어떠한 일이 나에게 생겼을 때 나의 머릿속을 빠르게 지나가는 생각, 그것이 바로 자동적 사고입니다. 자동적 사고는 마치 반사적으로 일어나듯 자동적으로 떠오르는 생각으로 바로 이후의 판단과 감정을 결정합니다. 마지막으로 오늘의 두드림 시간 가져보겠습니다. 매 회기마다 두드림 시간이 있을 텐데요. 오늘의 두드림은 어, 방금 전에 설명드렸던 워크북 육 페이지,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싶은 이유와 얻어가고 싶은 것 두 가지를 작성하시고 사진을 찍어 메일로 보내주시는 겁니다. 혹시 메일 발송이 어려운 회원분들께서는 언제든 저희 센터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내 마음 두드림 프로그램 일 회기 해보았는데요. 오늘 영상 시청하시면서 프로그램 관련하여 궁금한 점이나 알고 싶은 점이 있으신 분께서는 영상 하단에 있는 댓글창에 자유롭게 질문 작성해 주시면 다음 내 마음 두드림 이 회기 영상을 통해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 프로그램에 적극적으로 댓글과 워크북을 작성해 주시는 분들께는 소정의 상품을 드릴 예정이니 내 마음 두드림 프로그램에 많은 관심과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